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1월 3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6시 32분 정도 되어 가고 있네요. 제가 옥상에 올라와서 항상 요 시간 정도 되면 영상을 담는 것 같아요. 아휴, 요것 좀 보세요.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가 너무도 예뻐졌습니다. 세상에나. 백분도 살짝 있으면서 핑크한 복숭아빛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핑크하게 물들어가지고 세상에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가 이렇게나 예뻐지고 있어요. 아, 오늘은 요쪽에 밑에 여기 바닥에 있는 아이들하고 저쪽 변에 2단 흰색 스탠 선반에 아이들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고 출근할게요. 자, 눈맞춤 시작하겠습니다. 따라오셔요. 자, 이 아이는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덴트라잼이에요. 요 덴트라잼도 저희 옥상에 온 지 1년 정도 되었는데 요렇게 지금 이제서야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아이고야, 요 덴트라잼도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너무 예쁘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전에 키우던 덴트라잼은 많이 작아져가지고 제가 그 아이는 지금 거의 소멸했거든요. <laughs> 조금 남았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군생아가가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1년차 되어가는 덴트라잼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요 파랑새도 2년차 되어가는 것 같아요. 요 파랑새 군생아가 밖에서 예쁘게 굳혀졌다가 지금 여기 요 이제 밑에 쪽은 아무래도 햇빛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덜 들어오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파랑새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군생아가 이렇게 파랑새 예쁘게 자라주고 있고요. 요 마블금은 한쪽이 요쪽이 좀 삐뚤어졌어요. 하엽지고 나서 이렇게 하엽이 지면서 조금 삐뚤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마블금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요 아이 모히칸, 지난번에 여기 화분이 <laughs> 떨어지는 바람에 아주 모히칸이 수난을 당했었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잘 있네요. 모히칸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요 아이는 핑크플로라라는 아이도 가을에, 요 아이들 다 가을에 온 아이들이에요. 요 화분에 세트로 이렇게 심어주려고 가을에 데려왔던 아이들인데 핑크플로라 이렇게 잘 자리 잡았고요. 블로리아는 요쪽 이제 하엽지면서 화상 입어가지고 하엽지면서 약간 이렇게 삐뚤어진 모습, 삐뚤어진 수형으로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 크로마츠가 젤리로 된다고 하시던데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크로마츠 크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은근히 예뻐요. 그리고 얘 화요비. 꼭 블루드래곤처럼 손톱이 저렇죠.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화요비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얘는 화이트팜이에요. 화이트팜 작은 아이, 제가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려고 주문해갖고 이렇게 심어놨던 아이인데 이렇게 보니까 또 화엽이 있네요. 화이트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 얘는 골드젤리예요. 골드젤리 이 아이 요쪽에 하엽이 하나 지면서 하나 두 개가 지면서 약간 삐뚤어졌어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데려올 때부터 좀 묵둥이어 갖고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상태였어요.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는 골드젤리 보여드리고요. 얘는 하모니금. 하모니금은 이렇게 삼두로 이렇게 분지하면서 크는 아가, 이렇게 요렇게 돼 있는 아이를 데려와서 이렇게 저기 자리 잘 잡은 아이예요. 그리고 요거는 샤를로즈예요. 샤를로즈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아, 얘는 테이로사. 테이로사라는 아이도 여기 하나 있고 저쪽 안쪽에 콩분에 심어놓은 아이 하나 있는데 그 아이가 좀 컸던 아이인데 잘 있나 모르겠네요. 저 밑에 있어가지고 볼 수가 없어요. 자, 테이로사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11월 달에 데려왔던 구름 미인이라는 아이. 요 미인 종류 아이도 11월 달이었나 10월 달이었나 10월 달이네요. <laughs> 23년 10월 15일 날. 자, 구름 미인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얘는 엘샤예요. 엘샤. 엘샤 제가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를 하나 데려왔었죠. 얼마 전에 분갈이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놔줬는데 자리를 잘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직 뿌리가 덜 <clears throat> 잡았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이렇게 엘샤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에 요 아이는 요거 크림슨 로터스 올 때 지난번에 같이 왔던 아이인데 헤르더라고, 환엽 헤르더래요. 요 아이 이렇게 몇 아이 없는 아이를 이렇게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헤르더, 요 바닥에서도 건강하게 잘 있고요. 블랙 스완, 아, 요 블랙 스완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를 이 아이도 데려왔어요. 제가. 그래갖고 요 옥상에다가 이제 분갈이 해서 이렇게 놔준 지 얼마 안 된 아가예요. 한 달쯤 됐을까 싶어요. 이렇게 블랙스완 예쁘게 자리 잡았고요. 잡아가고 있고, 요 덴트라잼 홍금, 덴트라잼 홍금. 요 아이는 하엽지는 모습이 이쁘진 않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하엽이 지더라고요, 얘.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자구가 나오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처럼 이렇게 자구가 나오려고 하엽을 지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지만 현재 덴트라잼 홍금이 이렇게 크고 있어요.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베르베르, 베르테르 군생화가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놔주고서 꽃도 이렇게 꽃대도 물고 아직 있긴 하지만 잘라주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도 얼굴이 되게 많이 작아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베르테르 맞아요. 베르테르. 제가 베르베르고 얘는 창아이 베르베르고 얘는 베르테르. <laughs> 참 이름도 참 희한하죠. 이렇게 잘 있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큰 화분에서 봄에 되면 요 아이 조금 작은 화분으로 이렇게 모아서 다시 한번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군생이 완전히 풀어지겠죠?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자, 여기 이제 요 아이들은 나중에 또 보여드리고, 자, 이제 일어났습니다. 지금 온도가 0도에 0도. 난로를 안 켜놓고 라디에이터만 틀어놨더니 0도. 밑에 온도도 0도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 온도는 괜찮으니까 저희 아이들 잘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자, 요 아이는, 아이고, 요 아이 제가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카메라가 손이 안 돼요. 자, 요 아이는 라이멘 칠리라는 아이예요. 라이멘 칠리라는 아이가 이렇게 예쁜 아이랍니다. 아이고야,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laughs> 이 아이도 저와 함께 오래된 몇 년차 된 아이거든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잘 있어준 아이고, 올여름인가 제가 이 아이가 많이 작아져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그래도 좀 건강해진 모습이에요. 라이멘 칠리였고요. 자, 이제 우차. 그리고 이 아이는 브라운 로즈. 브라운 로즈도 오래됐어요. 이렇게 요쪽에 바스켓에 걸려 있다가 요 밑으로 이제 이렇게 내려온 아이. 브라운 로즈도 참 예쁜 아이예요. 브라운 로즈였고요. 자, 이제 다시 내려놓고 이렇게 다시 들어가서 카시오 적금 요 아이 가을에 와가지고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요 제이드 스타도 자리 잘 잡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마빌레도 있고, 얘가 화이트 엔젤이에요. 그리고 요쪽에 뒤에 요 아이 원종 자라고사도 그 자리에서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먼로고요. 그리고 쟤는 베로니카도 저 자리에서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제가 여기 요 아이 홍옥이 볼 때마다 그러죠. 365일 이 자리에서 그대로 잘 있어주는 아이라고. <laughs> 한여름에도 그렇고 지금도 이렇게 홍옥이 요 자리에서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도테랑이고요. 그 옆에 요 아이는 백야예요. 백야, 요 카메라가 또 이렇게 돼야 되겠다. 저기 뒤에 저 아이는 백야고, 얘가 이삐로즈. 저희 아이 이삐로즈는 이렇게 작은 상태고요. 지금 요 아이는 연지라는 아이. 가인 자구 분양받아서 키웠던 아이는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샤몽. 백야 좀 보세요. 아유야, 새로 나오는 잎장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세상에 이렇게 귀엽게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백야였고요. 요 아이는 달피나라는 아이, 신발 화분에 심어져 있는 달피나도 이렇게 잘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요 아이 호박이 너무 귀엽죠. 세상에나 세상에나 잎장 좀 보세요. 요 콩분에서도 어쩜 이렇게 통통하게 키울 수 있을까요? <laughs> 저도 의문이야. <laughs> 자, 이렇게 잘 크고 있는 호박이, 이렇게 이쪽에 이제 하엽이 조금 지고 있네요. 완전 젤리젤리가 돼가지고 너무 귀여운 호박이었고요. 자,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얘 생장점에 꽃대 나와가지고 꽃대 잘라주고 나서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현재 이렇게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콩분에 너무도 잘 크고 있는 아가들이고, 얘는 천궁이라는 아이, 천궁. 까망이 종류 아이인가 봐요. 이 아이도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요. 또 자, 아이고야, 너 들어가. <laughs> 너 들어가. 떨어지면 안 돼. 자, 그리고 이 아이가 아이스크림이에요. 제가 먼저 키우고 있던 아이스크림인데 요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 가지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하나 또 드렸잖아요. <laughs> 이 아이가 요 아이스크림. 요 아이랑 같은 아이라고 믿어지시나요? 아유, 너무 귀엽다. 너 가자. 너 가자. <laughs> 다시 가자. 자, 원위치 시켜놓고, 자, 요렇게 요 콩분의 아가들 잘 있고요. 얘는 라탐이에요. 라탐 아가들. 추비바니도 이렇게 잘 있고, 고기 뒤에 조아이도 카시오 적금이고, 저기 합식이들 3개, 그리고 말간. 얘가 빅토리라는 아이인데 요 위에다 올려놓고 나니까 살짝 이렇게 생장점 주변에 물이 드는 모습이 살짝 보이네요. 저 밑에 쪽에 있을 때는 생전 물 안 들어가지고 제가 2년차 넘었을 거예요. 저희 옥상에 온지. 저러고 있습니다. 빅토리가 원래 빨갛게 물든다는데 저 아이는 저희 집에서, 저희 옥상에서 이 좋은 환경에서 물을 안 들여주고 있는 아이예요. <laughs> 그런 아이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스텐 선반의 아이들하고 밑에 환희다육님, 환희바람다육님 화분 아이들, 거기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까지 영상에 담아봤어요. 자, 백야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일상 되시길, 자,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에서 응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